이제 민속의 명절 설을 맞이해서 또 가족 친지들이 또 찾아오기도 하고 또 찾아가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년 세 번씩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추석, 설 이런 명절을 지키라, 그런 말과 똑같습니다. 절기는 명절입니다. 명절이 되면 맛있고 영양가가 있는 그런 명절 음식이 있고 또 만나는 반가움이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백성들에게 하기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을 명령하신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명령을 지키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다른 말로 말하면 즐겁고 기쁜 잔치하는 삶을 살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죄와 고통 가운데 눌려서 평안과 즐거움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나 딱해서 안식을 주려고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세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각각 삼위일체 하나님의 마음이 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애타게 애타게 찾다가 나중에 찾은 목자는 그 양을 어깨에 메고 와서 돌아와서 친구들을 초청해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잔치를 했다라고 말합니다. 이런 드라크마를 찾아낸 여인은 또 자기 친구를 불러서 잔치를 했습니다. 탕자 이야기 알죠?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와 그 품에 안은 아버지는 살찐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잔치를 벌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비유의 모두 마지막 부분은 모두 잔치를 벌였다라고 하는 것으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잔치를 즐겨하시는 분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로 기적을 베푸는 곳이 바로 가나 혼인집에 가서 바로 그 혼인집, 잔치집에 가서 물을 포도주로 만든 그런 기적을 베푸셨죠. 그래서 기독교는 사람을 누르고 억압하는 종교가 아니라 밝고 아름답고 즐겁게 살게 하도록 하는 종교입니다. 우리가 성경 몇 구절만 봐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시편 16편 11절에 보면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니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시편 105편 3절입니다. 무릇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마음이 즐거울지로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빌립보서 4장 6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너희 필요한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빌립보서 4장 4절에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이렇게 기독교는 즐거운 종교, 잔치집 같은 그런 종교가 바로 기독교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고통스러운 명령을 내려서 종교가 짐이 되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짐이 되게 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늘 우리의 신앙생활이 또 우리의 삶이 늘 즐겁고 잔치 같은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을 잘 하는 사람은 항상 쉼을 누리고 항상 즐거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내가 돈을 모아도 허전하고 권력을 잡아도 외롭고 명예를 얻어도 허망하고 불안하고 또 힘겹고 의미 없는 삶이 이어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일생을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 속에는, 여러분의 생활 속에는 잔치집과 같은 그런 즐거움과 생기가 있습니까? 아니면 침체되고 우울하고 외로운 의미 없는 일상이 반복되고 있습니까? 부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잔치집 같은 그런 즐거움이 항상 흘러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잔치하는 신앙생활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17절에 보니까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나를 자주 만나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명절이 되면 부모님을 찾아뵙는 아름다운 전통이 있죠. 돈이 없어도 선물을 못 산다고 할지라도 몸이라도 부모님을 찾아가는 겁니다. 평소보다 2배, 3배 시간이 걸려도 차가 막혀도 고향을 찾아가고 부모님을 찾아가는 그 아름다운 전통, 또 자식의 도리이기도 하죠. 그것처럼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매년 최소한 3번은 절기를 맞이해서, 명절을 맞이해서 그 명절을 정해서 하나님을 찾아뵈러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고 하는 그런 명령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세 절기를 말합니다. 무교절, 오순절, 수장절을, 이 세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명령인데 여기에는 시간하고 특별히 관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무교절은 구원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인데 이 절기는 과거의 시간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구원받은 사실을 늘 감사해야 되고 지난날 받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잊지 말고 감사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봅시다. 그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해방이 되어서 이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착하게 됩니다. 그들이 자신의 힘으로 능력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구원을 받고 해방을 받은 것입니다. 그때 당시 아무 죄도 없고 흠도 없는 어린 양이 희생한 대가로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날이 바로 유월절, 무교절이라 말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양을 잡아서 피를 문에 바르고 그 고기는 불에 구워서 먹되 누룩을 넣지 않은 빵과 쓴나물과 함께 먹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누룩은 뭐냐면 애굽에서 그들이 지었던 죄를 상징하는 겁니다. 쓴나물은 뭐냐면 그 죄에 대한 대가로 지금까지 받았던 그 고통을 의미합니다. 양고기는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 죽은 구원자의 살이죠. 양고기를 잡아서 그 피를 가지고 문선주에 발랐던 집들은 다 구원받았지 않습니까? 일종의 성찬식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의미 있는 음식을 먹고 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갑자기 하늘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내려와서 애굽의 피 없는 가정들의 장자를 치셨고 결국에 애굽 왕은 항복하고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애굽에서 해방받은 날, 그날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으면서 과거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던 그 절기를 지켰던 것을 무교절이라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유교절과 유월절과 무교절은 같은 절기입니다. 근데 이 절기의 핵심은 바로 어린 양의 희생이죠. 아무 죄가 없는 양이 자기들을 대신해서 죽어서 자기를 살렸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명절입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대대로 죄의 노예로 살면서 구원의 희망이 없었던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죽을 것을 예고하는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의 자기들의 은혜 해방 절기를 지켰던 것처럼 우리도 은혜로 구원받은 그날을 기억하고 감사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과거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은 항상 감사가 넘치게 되고 또 잔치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절기가 바로 맥추절입니다. 이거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할 땅을 주신 것, 거기에 대해서 감사하고 지금 또 현재 누리는 은총에 감사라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지금 내가 하나님께 받아 누리고 있는 이 축복에 대해서 우리가 잊지 말고 감사해야 됩니다. 없는 것에 대해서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주셔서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살아야 내일의 은혜를 준비하는 그릇이 되고 원동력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절기의 이름은 많습니다. 초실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맥추절, 칠칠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오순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 같은 절기입니다. 초실절 혹은 맥추절이라고 하는 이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곡식을 거두고는 감사해서 지키는 절기인데 보리와 밀로 제물을 삼아 드렸기 때문에 맥추절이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칠칠절 또는 오순절이라고 하는 것은 어린 양이 대신 죽은 유월절부터 계산해 가지고 일곱째 되는 주간이었기 때문에 일곱 주간이기 때문에 칠칠이라고 표현을 하고, 일곱째 주간이면 첫날까지 합해서 50일째가 되니까 순 우리말로 오순이라고 해서 오순절이라고 표현합니다. 물론 이 절기도 주님이 죽으신 뒤에 후속 조치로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예고하는 절기입니다. 참 신기한 것은 인류의 어린 양이 되신 예수님은 바로 그 유월절 날, 그 어린 양을 잡는 그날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또 50일째가 되는 오순절 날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뜨겁게 기도할 때 그때 성령을 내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거둔 곡식을 먹으면서 새로운 생활을 시작한 것처럼 어린 양 되시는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성도가 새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영적 양식이 필요하고 그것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니 구약의 오순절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착지에서 곡식을 먹으면서 영토를 가진 국가로서 새 출발을 한 날이고, 신약의 오순절은 참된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가 성령이 주시는 그런 새 마음과 능력으로 출범한 날입니다. 따라서 이 맥추절, 오순절은 오늘의 바르고 힘찬 생활을 위해서 성령을 보내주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한다고 하는 그런 교훈이 담겨져 있습니다. 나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날마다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려고 성령을 보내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날마다 감사하고 또 성령 충만하면서 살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삶은 늘 즐거움이 넘치고 잔치하는 신앙생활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장절입니다. 수장절은 미래와 관계가 있습니다. 원래 수장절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이제 추수를 해서 가을 거지를 마치고 지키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기라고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미래에도 인도해 주실 것을 확신하면서 드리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그들이 노예로 살 때 그들은 소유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자기 양식을 쌓아놓고 편히 잘 수 있는 그런 꿈도 꿀 수도 없었습니다. 광야 생활을 하던 40년도 마찬가지입니다. 맨날 옮겨야 되니까 이삿짐 보따리를 싸들고 여행을 해야 됐기 때문에 창고를 질 수가 없죠. 추수한 곡식을 쌓아놓을 여유조차도 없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정착하며 살게 됩니다. 거기서 농사를 지어 곡식을 거두어서 그 곡식을 가둘 창고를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내일 먹을 양식을 염려하지 않고 두 발 쭉 뻗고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미래가 보장된 이런 삶을, 이런 축복을 누가 주셨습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큰 겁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 하나님이 너무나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내일도 우리의 미래도 우리의 내일도 지켜주실 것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니 감사가 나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키는 절기가 바로 수장절입니다. 미래에 있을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확신하며 지키는 절기입니다. 근데 이 수장절을 지킬 때는 집 안에서 식구들끼리 지키는 게 아닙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지키는 게 아니라 모두가 가족 식구들이 다 집 밖으로 나가서 거기다가 천막을 치고 그래서 지킵니다. 그래서 초막절이라 장막절이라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거기에서 텐트를 쳐놓고 가족들이 거기에 있으면서 우리는 과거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 속에서 이렇게 어렵게 살았지. 근데 오늘 우리가 이렇게 안락하고 편안한 생활을 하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하냐. 이게 누구의 은혜냐? 하나님의 은혜지 않느냐 하면서, 그리고 지금도 함께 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미래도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하면서 자녀들에게 시청각 교육을 시키는 것이 바로 초막절입니다. 밖에서 지킵니다. 일주일 동안 저렇게 풀로 초막을 져놓고 함께 지킵니다. 오늘의 풍요와 평안을 내일도 지속하려고 하면 오늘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더 우리는 더 철저하게 의지해야 된다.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수장절, 초막절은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절기입니다. 과거와 현재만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도 즐거운 삶, 잔치하는 신앙생활이 되기 위한 그런 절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절기들을 지킬 때마다 주의할 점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네 가지 주의할 점을 말합니다. 첫 번째로 18절 상반절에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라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제물의 피는 희생제물을 말합니다. 희생제물이라고 하는 것은 죄인을 대신해서 비참하게 죽은 어린 양을 말합니다. 그러니 우리 죄를 대신해서 비참하게 제물로 드려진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도 하죠. 근데 이 제물을 드릴 때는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유교병이라는 것은 뭐냐면 누룩이 들어간 떡, 다시 말하면 죄가 제거되지 아니한 우리의 삶을 말합니다. 아직도 죄로 범벅이 되어 있는 우리의 생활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희생 제물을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라고 하는 말씀 뭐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아직도 우리의 죄를 회개하지 않은 채로 죄로 범벅이 된 그 모습 그대로 가지고 와서 예수 믿는 척 하지 말라, 그 말하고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결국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말씀입니다. 예수 믿는다고 교회 나오면서도 죄도 회개하지 않고 더러운 몸으로 거룩한 주님을 만나는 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이고 그는 엄한 벌을 받을 짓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바로 너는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18절 하반절에 보니까 네 절기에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 저녁에 다 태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걸 아침까지 미루지 말라, 그 소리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마지못해서 하고 그렇게 하지 마라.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라. 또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약속을 했지만 그걸 뒤로 미루고 질질 끌지 말고 하나님의 일을 우선 먼저 하라, 그 말입니다. 세 번째로 19절 상반절에 보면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열매를 거둘 때마다 처음 거둔 열매의 가장 좋은 것, 그거를 드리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이 첫 열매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귀한 것을 줬다. 그러니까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우리가 선택을 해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또 하나님을 잊지 않는 그 마음을 가지고 그런 자세를 가지고 드리지 않습니까? 이게 오늘날 우리가 드리는 십일조 정신하고 똑같습니다. 십일조 정신 뭡니까? 11조를 드리면 복 받는다 아니면 복 못 받는다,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내가 지금 가지고 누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다. 그 믿음을 고백하면서 드리는 것이 바로 상징이 11조지 않습니까? 마지막 네 번째로 19절 하반절에 보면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라고 표현합니다.
요즘 텔레비전을 보면은 그 오락 같은 프로그램들을 보면 거의 대세가 두 가지가 대세예요. 하나는 매일 여행 가는 거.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해가지고 막 여행 가서 뭐 무슨 뭐 연예인들이 프로그램 진행하고 뭐 하는 매일, 그래서 그 프로그램 보고 정말 여행 가고 싶어요. 또 한 대세가 뭐냐면 음식 프로그램에 맨날 나와서 음식 만들고 먹방 프로그램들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TVN에 수민의 반찬이 있습니다. 김수미가 와서 셰프 몇 명하고 한국식의 그 음식을 만들어주는 수민의 반찬이 있는데, 저는 그 수민의 반찬에서 만든 김치도 먹어본 사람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 수민의 반찬의 PD가 제 조카입니다. 그래가지고 요번에 김장을 해가지고 저희 딸내 보내줘가지고 한 박스 보내줘서 저도 한번 먹어본 적이 있는데, 정말 이 음식 같은 거를 막 다양하게 설명을 하고 별미를 주죠. 근데 누군가가 염소 새끼 요리를 하면서 이것을 어미 젖으로 삶아서 이렇게 맛있다고 소개를 한다고 하면 물론 대박이 터질 수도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염소 새끼를 삶아 먹으면서 제 어미의 젖으로 그 새끼를 삶았다라고 이야기하면 얼마나 잔인한 이야기입니까? 정말 잔인한, 새끼를 어미의 젖으로 삶았다. 정말 잔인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을 공경한다고 하면서 상식을 벗어나는 비인격적이고 무자비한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레위기와 신명기에 나와 있습니다. 레위기 22장 28절에 보면 암소나 암양을 물어나고 어미와 새끼를 동일에 잡지 말지니라. 똑같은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 잡지 말라는 이야기예요. 얼마나 잔인합니까? 그 같은 날 잡지 말라, 그걸 피하라는 이야기예요. 신명기 22장 6절에 보면 나무에나 땅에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만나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라. 거기에 둥지에 알을 켜놓고 거기에 어미가 있고 어미새가 있고 그 둥지에서 막 이제 깨난 갓 어린 새끼가 있으면 그걸 가서 동시에 어미와 새끼를 동시에 잡아서는 안 된다. 그 무자비한 것이다. 그 소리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모든 생활에 있어서 품위 있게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무자비하게 비인격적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불신자에게도 칭찬을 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은 우리에게 동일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14절에 보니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왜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이런 절기와 명절들을 통해서 가족 공동체 전체가 모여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면서 잔치하는 신앙생활을 배우고 또 즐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무엇을 하든지 지난날의 은혜를 잊지 말고 오늘의 축복에 대해서 감사하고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께 맡겨드리면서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이 귀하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누구나 매일 명절처럼 행복하고 즐겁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생활로 날마다 우리의 삶과 마음속에 잔치하는 즐거움이 계속 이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말씀 따라 <clears throat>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사랑의 주님, 민속의 명절 설을 맞이하여 흩어져 있던 가족과 친지들이 함께 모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을 찬양하며 지난날의 은혜를 잊지 말고 오늘의 축복을 감사하며 우리의 미래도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삶을 통해 하루하루가 즐거움이 넘치는 삶, 잔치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항상 잔치의 자리로 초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